썬코인, 상승의 끝이 다가오는가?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썬코인은 현재 이십사 점 오 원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단기 이동평균선과 비교해 하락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 최근 거래량이 증가하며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으며 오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꾸준히 거래되고 있다. 특히 이십육 점 구일 원의 최근 고점 이후로 거래량이 급격히 감소하고 있으며 이는 추가 하락을 시사할 수 있다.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현재 썬코인의 알에스아이는 사십이 점 삼구로 과매수나 과매도 수준에 도달하지 않은 상태이다. 이전에 이와 비슷한 알에스아이 수준에서 주가가 하락한 경향이 있으며 최근의 하락세를 감안하면 추가적인 조정이 예상된다. Stochastic Oscillator. 썬코인의 Stochastic Oscillator는 현재 이십삼 점 이삼으로 이는 과매도 영역에 진입했음을 의미한다. 과거의 유사한 수준에서 주가는 잠시 반등 후 다시 하락하는 패턴을 보여왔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썬코인의 엠에이씨디는 영 점 일삼칠로 신호선 영 점 이구사 보다 낮아 하락 신호를 보이고 있다. 이는 현재 주가가 약세장에 진입할 가능성을 시사하며 과거에도 비슷한 패턴에서 주가가 하락한 사례가 있다. 볼린저 밴드. 썬코인은 현재 볼린저 밴드 하단 이십삼 점 구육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다. 주가가 이 범위를 벗어나면 급격한 변동성이 예상되며 하락세가 지속될 경우 추가 하락 가능성이 존재한다. 피보나치 되돌림. 썬코인의 현재 주가는 피보나치 되돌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십오 점 칠칠 아래에 위치해 있다. 과거에 이 수준에서 주가는 추가적인 하락을 겪었으며 이번에도 비슷한 패턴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썬코인의 최근 일 년 최고치는 삼십일 점 팔칠 원이며 최저치는 이십이 점 영일 원이다. 최근 이십육 점 구일 원의 고점 이후로 거래량이 감소하며 주가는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평균 거래량이 점차 줄어들고 있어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조정 국면에 접어들 가능성이 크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장기적으로 봤을 때 썬코인은 삼십일 점 팔칠 원에서 강한 저항을 받았으며 이십이 점 영일 원에서 지지를 받고 있다. 최근 삼 년 동안 주가는 이 두 수준 사이에서 등락을 반복했으며 거래량이 줄어들 때마다 주가도 하락세를 보였다. 총평. 썬코인은 현재 단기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여러 지표들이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다. 알에스아이와 Stochastic Oscillator가 과매도 신호를 보이고 있지만 엠에이씨디와 볼린저 밴드 등 주요 지표들이 하락 추세를 가리키고 있다. 단기적으로는 조정 국면에 접어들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중기적으로도 하락세가 지속될 수 있다. 그러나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저점에서의 반등 가능성도 염두에 두어야 한다.